고난의 시작, 최후의 만찬은 찬양으로 끝났습니다. 아마도 할렐의 마지막 부분인 시편 백십오 편부터 백십팔 편이 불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유월절 식사도 그렇게 정리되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할렐은 유월절 등에 부르는 시편을 의미합니다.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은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라는 동산으로 함께 가셨습니다. 이곳은 그들이 밤에 자주 올라왔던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심하게 고뇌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실 때가 임박한 것입니다. 이어서 유다의 배신과 베드로의 부인, 그리고 산헤드린, 헤롯, 빌라도 앞에서의 재판, 로마 병사들의 끔찍한 조롱과 채찍질이 이어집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고뇌. 예수께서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삼십사 절 말씀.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토로하신 극심한 고뇌는 인간 예수가 지닌 역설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친구들의 우정과 그들로부터 기도의 지원을 받고 싶은 예수님의 인간적 갈망이 보입니다. 또한 그분은 자신의 뜻이 아버지의 뜻과 달랐다는 사실도 인식하셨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그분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특별한 친밀함을 나타내는 아빠, 아버지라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고뇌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이 부분의 헬라어는 좀 더 생생하게 번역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 번역은 이 구절을 예수께서는 매우 놀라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근심에 쌓여 죽을 지경이다. 로 번역했습니다. 그런 다음 누가만이 의학적인 관심에서 다음의 묘사를 덧붙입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예수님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고난을 잔으로 표현하셨습니다. 번민으로 위축된 자신의 모습을 그 표현에 담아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잔은 그저 죽음을 나타냈을까요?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작은 감방에서 상당히 다른 분위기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플라톤은 그가 독 미나리가 담긴 잔을 떨림도 없이 기꺼이 잠잠히 마셨다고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소크라테스가 예수님보다 용감했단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증거가 이를 반박합니다. 예수님의 육체적, 도덕적 용기는 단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잔에는 서로 다른 독이 담겨 있었음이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이 그토록 피하시고자 했던 잔은 십자가형의 육체적 고통이나 친구들에게 버림받은 데서 온 정신적 번뇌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온 세상의 죄를 짊어지는 영적 공포였습니다. 구약에서 잔은 주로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는 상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는 파괴된 예루살렘에 대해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라고 묘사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동산에서의 고뇌를 마치고 십자가로 나아가는 단호한 결단을 내리십니다. 요한은 겟세마네 동산 이야기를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다른 복음서 저자들이 기록하지 않은 예수님의 고백을 포함시켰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